냉장고가 작고 음식을 담기 힘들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? 장을 보고 나면 항상 공간 부족으로 애를 먹고 잔여 음식들이 썩어버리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죠. 특히 요즘은 다양한 식재료를 저장하고 싶어도 냉장고가 불편하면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. 그래서 주방이 더 이상 원활히 운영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 고민을 해결해줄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양문형 냉장고를 소개합니다. 팔삼이엘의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대량으로 장을 보아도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식품을 분류하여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식재료를 찾는 것도 정말 쉽습니다. 특히 도어 쪽 냉장고와 신선한 음식을 보관하는 도어링 시스템이 신선도를 극대화해서 금방 상할 걱정을 덜어주죠. 스물네 시간 자동 정온 기능도 있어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음식 보관이 이렇게 편리할 수 있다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스러울 겁니다. 이 제품은 현재 오 점 만점에 사천칠백이십칠 개의 리뷰가 달렸고 많은 사람들이 그 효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도 새로운 냉장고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평범한 냉장고에서 겪었던 불편함과 스트레스가 사라질 거예요. 이제는 불필요한 걱정 없이 신선한 재료를 보관하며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주방의 새 변화를 원하신다면 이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를 선택해보세요. 클릭 한 번으로 특별한 혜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